수 있는 그런 상황도 틀림없이 생각해 볼 수 있고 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구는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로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한다. 그런 만큼 주변 환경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 각종 개발로 몸살을 앓아온 해안사구는 최근 기능적 측면과 생태적 가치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으며 그로 인해 보호의 움직임도 보이고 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은 이천구 년부터 표범장지뱀을 보호하기 위해 태안해안국립공원 바람아래 사구지역 만 육천 평방미터를 특별보호구로 지정하고 보호하고 있다. 그때부터 태안해안국립공원에 서식하는 표범장지뱀의 행동 특성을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다.
요즘에 최대한 위로 올려서
이를 통해 최근에는 새로운 사실도 밝혀졌다.
이렇게.
그동안 표범장지뱀의 이동거리는 이삼십 미터 정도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천구 년부터 지속적으로 조사한 결과 최대 삼백에서 사백 미터까지도 이동을 하는 것으로 조사됐다.
과거에는 여름철 성수기 칠, 팔월에만 그 이 해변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야영 문화가 이제 뭐 다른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야영 문화가 확산되면서 겨울철, 가을철 뭐 이렇게 사계절 동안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져서요. 그리고 누구나 그렇겠지만 아무래도 바닷가 오면 바닷가를 차를 몰고 들어와서 이렇게 달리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에 갖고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들이 여기는 최소한 멸종위기종이 살기 때문에 좀 이용을 자제해 주십시오. 이런 목적으로 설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이천구 년 당시 오백 개 개체 정도였던 표범 장지뱀은 이 년이 지난 이천십일 년 현재 천 개체 이상으로 증가했다. 하지만 여전히 호시탐탐 엿보는 상위 포식자가 존재한다. 그러나 최소한의 서식 권역을 확보하는 것만으로도 개체수는 확연히 증가했다. 표범 장지뱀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다.
표범장지뱀 같은 경우는 산림지역에도 있지만 대부분 하천변이나 바닷가 근처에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육상에 있는, 육상에 서식하는 동물이긴 하지만 육상에 있는 곤충이나 동물들만 포식하는 게 아니고 그 물속에 있는 수생태계에 서식하는 생물들을 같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표범장지뱀은 이런 수생태계와 육상생태계를 연결하는 중간자의 역할로, 어, 중간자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 모래언덕을 삶의 터전으로 살아온 표범장지뱀. 인간이 하찮다 여기고 버려둔 땅이었지만 표범장지뱀은 불평 한마디 없이 그곳에 순응해왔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은 개발이라는 미명 아래 이제 모래 땅까지도 넘본다. 첫 서리가 내리면 겨울잠에 들어가기 위해 자취를 감추는 표범장지뱀. 그들과의 공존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쩌면 햇살 가득한 어느 봄날에도 더 이상 녀석을 만날 수 없을지 모른다.